제가 입고 있는 이런 무명 삼배 옷이었겠죠. 그래서 아마 짚신을 동여맸거나 아니면 맨발이었거나 아니면 무명 삼배로 발을 감쌌겠죠. 그 언둥설안에. 그리고 아마 혹겹의 옷을 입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해서 이곳에 얼마나 벌벌 떨고 굶주렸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들이 해지 무렵까지 싸우고 태인이나 그런 쪽 흩어져서 갔을 때 나중에 일본 측에서 노획한 군수물자를 보면, 노획물을 보면 쌀이 300섬, 연우피가 나왔는데 연우피는 소 가죽입니다. 소 가죽을 물에 적셔서 솥단지처럼 그 곡식을 넣어서 불을 떼면 그 가죽이 타지 않고 밥이 됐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다녔다고 하는데 가마솥을 입고 다닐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뭐 조총이나 그 탄환 그런 것들이 뭐 서물을 이렇게 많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 산 뒤에 그곳이 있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가마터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총알이 있었고 그랬던 현장을 전쟁이 끝나고 차마 역적으로 몰릴까봐 아무도 와보지 못하는 겁니다. 근데 인근의 고창이나 정읍에서 내 아들, 내 아비, 내 남편이 가서 싸웠는데 어느 전쟁터인지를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동학군이 싸웠다고만 하면 쫓아가는 거예요. 전쟁 끝난 다음에 시신이라도 좀 찾을 수 있을까 하고. 그래서 그 당시 여자들이 그 남편들한테 버선에 색실을 달아서 표시를 해두거나 죽으면 그때 못 찾으니까 그랬는데 여기를 찾아왔던 유족의 어떤 분의 말씀이 그 이듬해 봄에 역병이 돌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구미란 분들이 나중에 설을 세기 위해서 여길 오니 설을 앞두고 와 보니 너무 처참했더래요. 새가 쪼아먹는 건 물론이고 개가 시신을 훼손해서 물고 다니는 걸 보고 이건 좀 아니지 않느냐. 그래서 인근 사람들과 구미란 사람들이 그냥 묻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쪽 서 계신 쪽 저 어렸을 때는 사실은 골짜기였습니다. 골짜기 형태였는데 그 골짜기도 좀 이렇게 그냥 무덤을 팔 수가 없으니까 땅이 얼어 있어서 묻었고, 그래서 무덤들이 다 이렇게 뭔가 배열이 잘 안 되어 있고 이렇게 무덤 형태를 그냥 갖춘 겁니다. 사실은 여기만 있는 게 아니고요. 이 산에 6군데 정도 이런 곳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지형이 다 변했고 보존된 곳이 없다가 여기만 지금 그나마 우리 주민들이 지켜내고 있는 자리입니다. 굉장히 그런 처참하고 가슴 아픈 곳에 우리 송지용 선생님이 오늘 위령무를 해주기 위해서 멀리에서 왔고요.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함께 그 위령무에 동참하시고 감사합니다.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 위로도 좀 서셔도 괜찮습니다. 그래도 위로 가주시면 저희는 좀 더 도움이 됩니다. 네.
이쪽으로 안
네, 이제 위령무를 할 텐데요. 실은 이 위령무는 저 혼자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하고요. 이곳의 땅과 하늘과 나무들과 동식물들과 함께 위령하고 공명하고 진동하면서 만드는 장입니다. 그리고 시간과 공간을 넘어서 157년 전에, 127년 전에 이곳에서 일본군과 맞섰던 조상들, 그리고 그때도 이곳에 있었을 나무들, 풀들과 함께 이 위령무를 함께 하려고 합니다. 그 시간과 공간을 이쪽으로 소환하려면, 그리고 그 진동을 우리가 맞추려면 우리의 숨을 느끼고 또 몸의 감각을 느끼고 소리를 내면서 그 시간과 공간을 이곳으로 소환할 수 있습니다. 제가 짧게 명상처럼 안내를 할 텐데요. 그것에 따라서 숨 쉬시고 또 소리를 내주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눈을 감고 하시다가 충분히 집중이 되시면 눈을 뜨고 하셔도 됩니다.
응. 이제 낚시하고.
소리는 계속 이어서 처음부터 끝날 때까지 내주시면 됩니다.
그냥 계단 올라오면 돼. 그 나무 계단 따라서.
억지로 하실 필요는 없고요. 가슴에서 우러나오는 대로 소리를 내어주시면 됩니다.
안 보여? 안 보여? 보일랑말랑 하겠다, 보일랑말랑.
처음에는 옴 혹은 하고 편안한 소리로 내시다가 감정을 따라서 또 주변의 소리를 들으면서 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한번 이 위령의 장을, 추념의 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눈을 감아주시고요. 편안하게 숨 쉬어줍니다. 코끝으로 숨이 들어와서 내 온몸으로 가득 찹니다. 이곳의 땅과 나무와 동물들과 함께 숨 쉬어봅니다.
그 시간을 넓혀서 오래전 이곳에서 싸웠던 그리고 꿈꾸었던 조상들과 함께 숨 쉬어봅니다. 내 몸 안에 이곳의 자연과 그분들의 마음을 담아봅니다. 가슴에 숨이 가득 차고 빠져나갑니다. 숨과 함께 가슴의 느낌을 느껴봅니다. 그리고 가슴에서 어떤 떨림이나 충동이 느껴질 때 옴 하고 소리를 내어주고 계속 이어갑니다. 그 후에는 얼마든지 변형하셔도 좋습니다. 멜로디를 넣으시거나 높낮이를 조절하셔도 좋습니다. 그 진동 안에서 제가 춤추고 여러분과 함께 노래하겠습니다. 모두 함께 소리를 내주세요. 오. 충분히 집중이 되시면 눈을 뜨고 소리를 내어주세요. 오. 오. 아. 아.
이 땅에 잠들었소. 이 하늘에 잠들었소. 이 나무에 잠들었소. 이 사람 속에 잠들었소. 나는 잠시 잠들었소. 그저 눈 깜빡하는 동안이요.
나는 살았소. 이 땅에, 이 하늘에, 이 나무에, 저 사람 속에 당신의 숨과 당신의 노래와 당신의 몸짓에 살아있소. 나는 우리요, 나는 당신이요, 나는 잠들지 않았소. 저 꽃에, 저 하늘에, 이 푸른 대지에 여전히 살아있소. 나를 느껴주어, 내 꿈을 꾸어주어. 아직 세상은 지지 않았소. 생명은 죽지 않소. 따뜻한 마음과 정다운 당신과 아름다운 산천과 함께 꿈꾸고 빛의 세상, 광명의 세상, 새벽의 꿈은 아직 끝나지 않았소.
함께 해주셔서.